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 소장 혜원 이충훈입니다. 여러분이 아주 사소한 것도 저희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인문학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혜원 생각으로 풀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남자분이 질문인데 생일에 대해서 진짜 생일, 가짜 생일 어느 것을 기준으로 이제 사주를 봐야 되느냐 등등 그에 관계된 질문 같은데, 우선 내용을 읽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저께 주역 수리편 6번째 문장을 설명해야 되는데 이 촬영을 다 해놨는데 과거에 전주 그 주역일 방송을 <laughs> 그대로 편집을 해서 올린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영상을 제 스스로 촬영하고 다시 편집하고 다시 또 유튜브에 올린 와중에서 제가 지난주까지 뭐 선거에 관계된 그 일을 조금 하다 보니 뭐 이 선거 하려면 뭐 입당도 해야 되고 또 뭐 공천도 받아야 되고 주민들 많이 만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정신이 <laughs> 좀 많이 복잡하고 헷갈렸나 봅니다. 기존에 방송한 것도 다시 또 올리고 이 노트북에 정확하게 잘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아무튼 아마 월요일날 방송을 들은 분에 대해서 좀 죄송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어저께 다시 이제 수정해서 올려놨는데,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것은 여기에 대해서 모니터 해주는 분이 계시는데, 모니터 해주는 분도 그냥 듣고 막 흘러가는 것 같아요. 사실 가장 잘 듣는 방법은 유튜브 방송 틀어놓으면 뭐 설거지하고 뭐 청소하고, 여자는 뭐 1인 두 가지 역을 다 할 수 있다 그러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이 딱 틀어놓으면 뭐 쉽게 말해서 지나가는 새도 듣고 뭐 바닥에 있는 개미도 듣고 다 듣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이양 시간 내에서 들을 경우에는 집중해서 들어야 된다. 집중해서 듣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어폰을 해서 듣거나 좀 돈을 투자한다면 헤드셋을 이용해서 집중적으로 들어야 그것이 이제 내 것이 되거든요. 우리가 이 육신은 음식으로 인해서 공급을 받지만 이 머리, 즉 영혼은 상대방의 어떤 사람의 말로 통해서 공급을 받거든요. 말을 할 때, 상대방이 할 때 귀담아 잘 들어야 그것이 내 것이 되고, 상대가 아무리 지혜의 말, 진리의 말을 하더라도 그것을 집중해서 안 들으면 아무리 소용이 없다. 우리 기독교에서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 이 양식이 과연 육신을 지탱해주는 이 음식을 말하느냐, 영혼을 맑게 해주는 어떤 지혜의 말씀이냐 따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당시에 혼탁한 시대에 그분 나름대로 입장에서 진리의 말을 했지 않겠냐. 쉽게 말해서 왼쪽이 한 말을 오른쪽이, 왼쪽 손이 한 일을 오른쪽이 손이 모르게 하라, 뭐 등등, 왼쪽 뺨을 떼주면 뭐 오른쪽 뺨을 내어주라, 그런 얘기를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거의 다 중생들이 그만큼 삶이 어려우니까 바르게 살으라고 어떤 지혜의 말씀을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영혼의 양식을 준 거에 대해서 감사를 하다, 그런 쪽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남들이 저희 혜원 컨설팅에서 올려오는 뭐 인문학 차원에서 하고 있는 논어나 주역 방송 그런 거를 좀 뭐 흘려 듣지 마시고 좀 귀담아 듣고 좀 내용이 틀리면 댓글 좀 달아주시고, 아, 이게 그저께 했는 게 왜 다시 또 올리냐, 그렇게 좀 관심을 갖고 해주시면 저도 좀 신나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만큼 이 영혼의 지식이 충만해지고 더 높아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삶이 좀 충만해지고 어떤 일을 처리할 때 판단의 근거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르게 행동하면 삶이 그만큼 풍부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저 자신이 그렇게 다르게 올린 것에 대해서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표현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 질문은 내용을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니까 이런 내용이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래 62세 남성입니다. 현재 이혼한 지 20년 혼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 인연이 생길까? 사주를 보러 가니 생년월일을 물어보네요. 저는 태어난 연월시와 사용하는 연월시가 다르다 하니 사용하는 연월시로 상담받고 왔는데 친한 친구가 본인 사주를 넣어야지 왜 너의 사주, 즉 남의 사주로 사주를 보고 왔냐고 하니 제가 어떤 사주를 넣어야 저 사주일까요? 라고 하네요.
여기에 대해서 재미난 옛날에 드라마 보면 보고 또 보고에 보면 그 집에 작은 아들이 이제 어떤 여자를 결혼하려고 하니까 사주를 보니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할머니한테는 뭐 쉽게 말해서 그 점쟁이한테 물어봤겠죠. 어떤 사주가 가장 좋냐라고 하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뭐 대충 여자 사주를 궁합에 맞게끔 이렇게 말해줬겠죠. 그래서 사주라는 것은 태어난 연도, 월, 일, 또 태어난 시를 말하는데 이를 말해줬겠죠. 그래서 할머니가 그 시를 들고 이제 궁합을 보러 갔대요. 이제 할머니 나름대로 유명한 데 찾아갔겠죠. 뭐 손자는 손자 아이 나름대로 찾아갔고 가니까 그 유명한 점쟁이가 아, 이런 사주는 엉터리다 <laughs> 라고 얘기를 했대요. 어찌됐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아마 이분의 추측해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사무실에 비슷한 같은 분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사무실에 자주 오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저랑 평상시에 대화를 해보면 한 2살 많다고 얘기를 해요. 저는 범띠인데 그분은 쥐띠라고. 근데 저도 뭐 관상을 좀 볼 줄 알지만 도저히 저랑 그 나이 차이가 2살 차이는 아니고 더 되어 보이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술을 먹다 보니까 이제 진짜 본인의 나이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 이제 신적 잔나비 띠더라고요. 잔나비 띠. 원숭이 띠인데, 이제 왜 그래 생일을 이렇게 저한테 나이 주겠냐, 좀 어떻게 속였냐라고 얘기를 했니까, 자기가 어머니가 과거는 그렇잖아요. 뭐 출생신고를 늦게 다들 하잖아요. 그죠? 자기 위에 뭐 누나들이 둘이 있는데, 이 누나들도 이제 안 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본인이 만약에 그대로 출생신고를 하다 보면 누나랑 같이 같은 연도에 태어난다 하고 아니면 좀 뒤늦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보니 그러면 이제 이상하잖아요. 그죠? 족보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57년생인데 누나가 이제 만약에 55년생이라면 뭐 이분이 60년대에 신고를 하다 보니까 자기는 이제 앞으로 만약에 누나의 생일도 59년으로 이렇게 신고를 하고 자기는 60년 신고를 하다 보니까 앞으로 사회생활 할 때는 누가 묻더라도 항상 너는 60년생이라고 말해야지 57년생으로 말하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어머니 말씀 듣고 그때부터 계속 60년생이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럼 이제 사주를 볼 때 이제까지 어머니 시킨 대로 60년생으로 계속 봐왔는데, 역시 맞느냐? 나의 진정한 생일은 57년생이라면 57년생으로 사주를 봐야 되느냐라고 말씀 묻는 것과 비슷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이런 내용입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신 60년생을 한 거는 일종의 방편이겠죠. 그렇죠? 방편. 방편. 저는 어릴 때 우리 어머님이 이런 얘기를 하신 거는데, 이제 너를 진짜 새어머니를 정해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희 스님을 뭐 새어머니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 여러 가지 뭐 애 사주상 보다는 어떤 뭐 건강학상 생명의 목숨 질환 이런 가지 따져보니까 친어머니보다 새어머니를 정해놓으면 뭐 좋다고 얘기하니까 뭐 과거에 뭐 스님이나 전바치가 그렇게 얘기를, 점쟁이는 전바치가 전쟁인데 점쟁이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 그렇게 시킨 대로 했겠죠. 그렇죠? 예, 그러나 그런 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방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방편은 어느 순간 한계가 있다 이거죠. 그렇죠? 뭐 때에 따라 나이를 속일 수도 있고 등등 하지만 그것이 언제까지 속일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말도 그런 말 있잖아요. 뭐 반말은 쥐가 듣고 낱말은 새가 듣는다 하잖아요. 다 어떤 것도 숨길 수 없는 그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타로 점이나 뭐 사주 명리학상 사주를 뭐 봐달라고 그러면 제가 먼저 봐주겠다 말은 하지는 아니한데 누가 봐달라고 얘기하면 봐주는데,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평상시에는 뭐 이렇게 해도 뭐 상관없겠지만, 그러나 기본적으로 큰 일을 치른다. 큰 일을 치른다라고 했었을 때 큰 일이라는 게 뭘까요? 일륜지의 대사에서 큰 일은 뭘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이잖아요, 그렇죠? 결혼. 본인의 입장에 결혼.
그러니까 아까 내용이 보니까 20년 동안 이혼하고 혼자 살았다는데 계속 거짓에 60년생으로 사주를 보니까 자꾸 맞는 것 같아가 사기야 보다 보니까 결국은 거짓 사주니까 안 맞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륜지 대사와 같이 큰 일을 어떤 도모하고자 할 때 그러면 이걸 점을 친다, 사주를 봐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진정한 본인의 나이를 보고 얘를 사주를 봐야지, 거짓으로, 즉 방편으로 해놨는데 그거 자꾸 방편으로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옛날에 성철 스님이 말씀을 하신 이 기억나는데, 달을 어떤, 야, 달이 어딨냐라고 하니까 저기 있다고 얘기를 해드려요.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저기 달을 안 보고 자꾸 내가 손을 가리키는 손끝은 내 끝만 자꾸 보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건 방편, 달을 가리키기 위한 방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달을 보라 하면 달을 봐야지. 자꾸 방편만 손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제 사주를 볼 때, 큰 일을 치를 때 항상 본인의 사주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가끔 이제 생일에 관계된 이제 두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음력 생일이 맞냐, 양력 생일이 맞냐라고 따질 때 저는 이제 음력 생일이 기준으로 하는 게 맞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명리학을 따질 때 다 음력으로 기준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생일을 따질 때 뭐 축하를 한다라고 할 때 저는 이제 뭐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떤 생일이다 하면 그 날을만 기준하지 말고 생일 달을 중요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네요. 이제 우리 사주를 볼 때도 태어난 일도 중요하지만 태어난 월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월간이라고. 왜 월간이 중요하면 월은 다른 표현을 뭐냐면 우리 온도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계절의 영향을 상당히 영향을 미친다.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하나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소띠다 라고 한다면 소띠는 겨울에 태어나면 참 좋잖아요. 뭐 이제 일 다 끝내놓고 주인이 이제 뭐 음식만 계속 갖다 주는데, 소띠가 만약에 가을에 태어나지 아니고 봄에 만약에 태어났다. 그러면 뼈 빠지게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띠들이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 좀 삶이 좀 많이 고달프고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소띠들은 겨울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좀 삶이 넉넉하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처럼 생일은 생일일자도 중요하죠. 월도 중요하다. 그런 이제 생일달에 한 달을 잡고 그 달만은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거나 한번 삶을 한번 뒤돌아보거나 하루만 한다 그러면 그날 하루만 뒤돌아보고 또 축하받으면 그렇잖아요. 그렇죠? 한 달을 두고 뭐 내 삶도 한번 돌아보고 또 앞으로 내가 뭐를 할 건가 또 해보고, 생일달을 되면 이 많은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뭐 생일달 기준으로 자기 뭐 기준에 새로운 인연이 온다거나 새로운 또 인연이 나아간다 그래서 바깥으로 쉽게 헤어지기도 하고 또는 뭐 좀 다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만큼 생일달을 잘 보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튼 이번의 생일은 큰 일을 치를 때 항상 진정한 나이를 기준으로 사주를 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의 질문은 요 정도라면 이번이 충분히 이해되는 될 것 같은데, 저는 끝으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과거에 어떠한 그런 것도 하나의 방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어떠한 것도 방편으로 여겨야지 그것에 너무 집착을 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